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매직마우스2와 로지텍의 G703 마우스를 비교해 볼 거예요. 사실 이 두 개의 마우스 성격이 완전 다른 제품입니다. 애플의 매직마우스는 그냥 마우스이고 로지텍의 G703은 게이밍 마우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마우스를 비교한다기보다는 제가 두 개의 마우스 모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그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애플의 매직마우스2는 제가 2016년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89,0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이 실버 모델은 89,000원이지만 색상만 변경돼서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은 119,000원에 판매하고 있죠. 같은 디자인에 같은 기능이지만 색상만 달라서 그 정도에 팔고 있어요. 그리고 이 로지텍의 G703은 현재 11만원 초반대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만약에 이 매직마우스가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이었다면 두 제품의 가격은 똑같은 거예요. 그럼 먼저는 이 두 마우스의 디자인을 한번 보죠. 먼저 위에서 비교를 했을 때에도 로지텍의 G703이 좀 더 길고, 측면에서 봤을 때에도 로지텍의 G703이 훨씬 두껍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부분을 봐도 로지텍의 G703이 훨씬 더 너비가 길어요. 그리고 두 제품 모두 다 내장형 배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로지텍은 정면부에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마이크로 USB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하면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USB 연결선을 연결해서 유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매직마우스2는 하단 부분에 라이트닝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로지텍과 다르게 하단부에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충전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없죠. 자, 그럼 두 제품의 이제 그립감을 한번 볼게요. 보통 매직마우스를 사용할 때에는 그립감이 안 좋다, 불편하다는 말을 많이 하죠. 그 이유가 그냥 평상시 마우스처럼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우스를 잡을 때에는 한 손 전체를 마우스에 올려두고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왼쪽 버튼 그리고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매직마우스가 불편한 거예요. 한번 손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많은 공간이 붕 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매직마우스를 사용하면 손이 굉장히 피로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뻐서 사긴 했지만 잘 사용하지 않고 다른 마우스를 또 구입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매직마우스는 일반적인 마우스와 달리 파지하는 방법이 달라요. 보통 마우스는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파지를 하는데 매직마우스는 엄지를 왼쪽 편에 두고 또 중지를 마우스 오른쪽 편에 둡니다. 이 상태에서 검지 하나만으로 컨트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는 게 바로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검지로 아이콘을 켭니다. 아이콘을 켤 때는 더블 클릭할 필요가 없어요. 한 번만 누르면 되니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스크롤을 내릴 때에도 비록 물리적인 스크롤 방향키는 없지만 그냥 매직 마우스가 trackpad라고 생각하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스크롤이 되죠. 그리고 이전의 사이트로 가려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어주면 되고, 다시 돌아가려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확대하고 싶으면 매직마우스 어느 부분이든지 더블 탭, 그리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뭐 속성이나 그런 걸 보고 싶다 할 때에는 역시나 검지를 약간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한번 클릭. 그러면 이렇게 목록이 나오죠. 그래서 이 검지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굳이 두 손가락 올려서 힘들게 파지할 필요가 없어요. 반면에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매직 마우스는 손이 들어갔었는데 이건 뭐 손이 들어가다 맙니다. 그냥 손이 마우스를 잡은 게 아니라 이 마우스가 손에 그냥 붙은 것처럼 엄청 자연스럽고 편리합니다. 이 상태로 장시간 업무나 뭐 게임을 해도 손에 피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지텍 마우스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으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사용해서 모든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어요. 버튼마다 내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마우스의 가운데 부분에 보면 DPI 설정이 있어요. 이 DPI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에 LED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뭐 밝기와 속도도 내 마음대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충전 상태도 보여주고요. 로지텍만큼은 아니지만 애플도 몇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로지텍에 비해서는 미미합니다. 우선 아래쪽에 뭐 충전 장량을 확인할 수 있고, 뭐 이동속도 조절, 그리고 각종 제스처를 설정할 수도 있죠. 그리고 공통점은 두 제품 모두 무선 마우스예요. 애플의 매직 마우스는 블루투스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가능한 디바이스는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맥북에는 연결이 굉장히 쉽죠. 단순히 그냥 버튼만 켜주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리고 반면에 로지텍 G703은 unifying 수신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 수신기로 로지텍 마우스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역시나 이 수신기를 연결할 수 있는 USB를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수신기를 맥북에 연결해도 이렇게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애플의 매직마우스2와 로지텍의 G703을 소개해드렸어요. 물론 두 제품 중에 뭐 어떤 게 더 좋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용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게임할 때에는 이 게임 마우스가 그냥 압도적이에요. 뭐 매직 마우스로 게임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물론 할 수는 있긴 하지만 굉장히 불편한 방식으로 게임을 해야 되죠. 아까 전에 말씀해드렸듯이 파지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두 손가락 올려서 한다고 하면 굉장히 피로해지고 컨트롤도 정확하지 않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